요즘 아침에 안 세워져요. 중년이 되면 자연스러운 변화라고요? 아니요. 생활 습관만 바꿔도 달라집니다. 첫째, 하루 15분 햇볕 받기. 테스토스테론을 자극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둘째, 잠은 무조건 7시간 이상. 수면 부족은 발기력의 직격탄이에요. 셋째, 지방 많은 음식 줄이고 오메가3 섭취. 혈관이 살아야 발기도 살아납니다. 넷째, PC 앞에서 오래 앉지 마세요. 고환 주변 온도가 올라가면 정자와 발기력 모두 떨어져요. 다섯째, 주 2에서 3회 골반 근육 운동. 케겔 운동, 남성에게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발기는 건강의 거울입니다. 약보다 먼저 생활 습관을 점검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더 강해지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당신의 밤이 다시 밝아지길 바랍니다.